나의 자녀야, 나는 너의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단다. 너의 슬픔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니? 내가 슬피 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안다. 내가 너에게 울지 말라고 말할 때 너의 감정을 억누르려는 의도가 아니란다. 너의 눈물을 닦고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목격하렴. 나의 기적 앞에서 너의 슬픔은 기쁨이 될 거야. 내가 슬퍼하는 이유가 사라져버리면 너는 금세 웃음을 되찾을 거란다. 내가 다시 웃는 모습을 보고 싶구나. 너는 밝게 웃을 때가 가장 예쁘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누가복음 7장 13절.